아, 그거 잠깐만, 트랙 커스텀에 그거 생겼나? 이상하다. 분명히 공식 영상에는 부스터존이 막 깔려 있었는데 왜 나는 없지? 아, 18일부터라고 되어 있어요? 아, 잠깐만, 내가 중섭에서 부스터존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그거 저장이 돼 있나? 삭제 안 당했나? 있네. <laughs> 오징어 게임을 트랙 커스텀으로 구현을 했어요. 어떤 분이. 잘 만드셨네 이건 또. 근데 이것도 제가 앞부분만 보고 껐거든요? 부스터존이 있길래. 그래서 뭐야, 반대인데 방향이? 어. 또 시작이다, 또 시작이야. 아이, 아이, 에라이. 야, 아이, 점프 좀 뭐야? 아, 점프 좀, 오케이. 이거는? 아니. 이건 뭐야? 뭐 올라갈 수 있는, 오케이. 아니, 야, 아니야, 어디까지 가! 야! 아니, 태초마을을 이딴 식으로, 씨. 아! 이거 뭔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?
도르마무.
아, 잠깐만, 밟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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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밟지마. 아! 이건 뭐야? 에? 뭐 없어요? 아우! 안 가! 오케이, 밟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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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밟고. 아니. 뭐야 이거? 뭐야 이거? 밟고, 아, 밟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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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하고, 도망가고, 밟고. 안돼! <laughs> 아이씨, 또 여기 빡치네. 아, 뭔 벌써 3분이야. 에바지. 이건 뭐. 아, 저 점프대 낚시 같아 이거. 어? 올라왔는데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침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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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착해.
건다!
저기 봐, 피카츄 태초마을이야.
<laughs> 여기서
어떻게 준비! 어떻게 발사!
뭐야 이거는! <laughs> 야! <laughs> 후, 후. 넘어가, 넘어가. 안전하게 넘어가고. 저 점프선 뭐지? 와, 아니, 아니, 가면 안 돼, 가면 안 될 것 같은. 잠깐만, 나 이거 못, 잠깐만, 이거 나 다쳤는데요. 아! <laughs> 야, 5분인데 아무리 봐도 저길 갈 수가 있는 길이 아닌데 이걸 타야 돼.
안녕하세요.
<laughs> 나 뭔가 보였어. 이 점프존 타면 안 돼. 아니, 그럼 여길 어떻게 가라는 거야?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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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알았어, 알았어. 미안해, 미안해. 내가 잘못했어. 뭔진 모르겠는데 내가 잘못했어. 이거 맞아요, 이거? 맞아요, 이거? 자, 일단 드디어 그 악마의 네모 구간, 악랄한 네모 구간에 빠져나가. 잠깐만, 이거 왠지 타면 안 될 것 같은데? 타면 안 될 것 같은데?
어? 뭐지?
어? 뭐가 어떻게 된 거야? <laughs> 이게 뭐야? 이게 그냥 결승선이야? 아니 잠깐만, 이거 어떻게 9초에 깨 이거를? 또 이 사람 미로맵 만들었네. 아, <laughs> 유튜브 각으로서 좀, 안 해볼 수가 없네. 아, 이 사람 또 이딴 걸 만들었어. <laughs> 익숙한 처음 점프존. 이건 어디로 가는 걸까? 오케이, 오케이. 미니맵이 뭐 있다고 타는 게 맞을까? 타는 게 맞을까? <laughs> 야, 밑에 뭔가 진짜 엄청 많이 보이는데 타는 거 아닌 것 같아, 아무리 봐도. 올라가고, 일단 이 사람이 심어놓은 점프존은 다 의심해봐야 돼. 이거 밟으면 분명히 떨어질 것 같지? 어? 아닌가? 새로운 길인데? 이건 뭐야? 으아가 아닌가? 왔던 데. 아씨, 왔던 데네, 이씨. 아까 처음 그거잖아. 아, 이게 어디로 가야 될까?
뭐야, 왔던 데인데? 나 잠깐 왔던 데인데? 응? 어? 이거 왔던 거 아니야? <laughs> 잠깐만요. 아니 뭐야? 어? 아니 뭐가 없는데 진짜로? 아니 길 따라서 분명히 잘 왔잖아. 이렇겐가? 아 설마 이거야? 설마 진짜 이거야? 어? 아닌데? 바퀴 자국 또 있는데? 뭐야, 어떻게 된 거야 대체? 아유 지나가. <laughs> 잠깐만요, 이거 뭔가 많이 보이는데? <laughs> 타는 게 맞을까? 어? 뭔가 와본 적이 없는 길이야. 드디어? 아니 저걸 왜 밟아! <laughs> 밟지마, 밟지마, 밟지마. 무조건 밟지마. 아 뭐야, 여기였네. 아 씨. 어? 어? 여기가 아니야? 어? 어? 야, 뭐 어떻게 된 거야? 여기 역방향이잖아. 아니야, 출발선일 리가. 뭐 출발선 아니야 이거? 뭐지? 버그인가? 아니 여기밖에 길이 없는 거 같은데? 뭐지, 나 진짜 버그 걸렸나? 야 잠깐만, 다시 할게요. 이거 진짜 버그 걸린 거 같은데? 아씨, 아씨, 이걸 밟네. 아 여기가 어떤 길인지 알았다. 오케이, 왔고. 오케이, 좋았어. 아니 근데 왜 완주 판정이 안 나지? 이차. 이거 결승선 맞거든요 이거? 아이 버그 걸린 거였네 이거. 오호라, 그래도 이게 정상 루트인 것 같네요. 야 그래도 미러맵 중에서는 처음으로 내가 제대로 된 루트를 찾아낸 것 같다. 와 35초. 6등? 6등이라. 올라가 좋아. 넘어가용. 28초 안에 들어오면 되지? 딱대.
잠깐만, 생각보다 빡센데? 이렇게 가고 아우와! <laughs> 29초네. 야, 빠르게 달렸구만. 몇 등? 3등. <laughs> 한 서버에 그 트랙 커스텀 1월 18일부터 오픈이라고요? 그 부스터존 있는 거? 내가 하면 보자. <laughs> 아주 기상천외한 트랙들을 만들어줄 거다. 아, 근데 개인적으로 이거 트랙 업로드 개수 제한 이거 최소한 2배 내지 3배는 좀 더 늘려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거든요? 예, 너무 아까워요. 아, 물론 부계정 만들면 되긴 하겠다. 부계정 만들면 되긴 하겠는데 그렇다고 맵을 여러 개 만들려고 부계정을 수십 개씩 팔 수는 없잖아요. 그래야지 맵을 재밌게 좀 만들지.